안녕하세요. 한번 오픈해보겠습니다. 도로롱 타라랑 도로롱 타라랑 도로롱 타라랑 도로롱 타라랑. 안녕하세요. <laughs> 파란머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머릿결이 좀 안 좋아 보이죠? 근데 이걸 내가 고데기를 못해서 그래. 고데기 하면 좀 덜 그래 보이는데 고데기를 못해가지고 머릿결 좀 안 좋아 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가반가입니다. 근데 좀 생각보다 머리색 잘 어울리지 않냐? 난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. 난 이거 머리색 괜찮은 것 같아. 실제로는 좀 더 쨍한데 이게 그 화면으로 봤을 때 좀 연하게 나오거든요? 근데 나중에 색깔이 한 이런 식으로 빠질 건가 봐. 그죠? 잘 어울리죠? 노란 머리보다 훨씬 낫더라. 마녀 같다가 베이냐고? 그건 아닌데 <laughs> 내가 마녀가 돼가지고 너의 심장을 뺏으러 갈 거야. 그 노란색보단 낫다니까? 어허, 전혀 막 그런 정치적인 거를 염두에 두고 머리를 한 건 아닙니다. 머리 이렇게 됐어요. 생각보다 괜찮지? 내가 노란 머리일 때 봤는데 탈색하려면 노란 머리 되잖아. 근데 사람이 엄청 탁해 보여. 피부가 막 갈색 같아 보이다가 파란색 올리는 순간 머리가 얼굴이 너무 하얘 보이더라고. 보면은 봐봐, 처음에 갔을 때는 이때가 12시 반 예약이었단 말이야. 그래서 나한테는 새벽이잖아. 12시 반에 여기 가려면 11시, 10시, 10시 일어나서 준비를 하니까 너무 피곤한 거야. 그래가지고 약간 피곤해 보이는 얼굴. 이때 검정색 머리일 텐데 <clears throat> 확실히 조금 좀 답답해 보이지 않아? 지금 머리색 보고 이거 보니까? 답답해 보이죠? 이때는 검정색 머리일 때 처음에 졸려가지고 눈 시뻘개져서 사진을 찍은 거야. 머리를 감고. 아, 그래? 난 약간 그래 보이는데. 그 다음에 이제 그 탈색 염을 약을 처음 발랐어요. 이때까지는 신기했어. 그래가지고 눈에 약간 조금 웃음이 가득하잖아. 이때까지만 해도 너무 신기한 거야. 탈색모를 이렇게 탈색약을 발라면서 점점 이게 하얘지는 게 보이니까 약간 와, 신기하다 하고 투수즈 보여줘야지 하고 사진을 찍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탈색약을 잘 먹으라고 뒤에다가 스팀 다리미를 찍어주는 거야. 스팀 다리미를 하면서 약간 와, 산신령이다 웃겨가지고 이제 사진을 찍었어. 근데 이게 스팀을 가운데다 쏘니까 내가 마스크를 쓰고 왔잖아. 그러니까 이 마스크 안으로 수증기가 계속 들어와서 코에다가 물이 개 맺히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코에서 물이 뚝뚝 떨어져. 입 안에서. 안에서 거의 수영장이었던 거야. 너무 답답한 거야. 물 때문에. 난리가 아니었어. 그러다가 이제 이때 했는데 나 이제 머리 탈색 한 번 했으니까 끝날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바르는 거야. 약을 계속 해야겠대. 그래서 이때가 3시간 정도 됐을 때야. 머리가 많이 하얘졌죠? 머리가 많이 엄청 하얘졌어. 보면은 약간 이 색깔 거의 백금발이었어. 약간 덜 먹었다고요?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와, 신기하다. 약간 사람이 내가 백금발을 해보는구나 했거든. 그치? 어마어마하겠죠. 이미 여기서 한 3번, 2번 거의 한 수준인데 보면은 머리가 하얀색이 되니까 내가 너무 까매 보이는 거야. 역시 나는 금발은 안 어울리겠다. 머리 안 아프던데 나? 탈색할 때 전혀 안 아팠어. 염색이 아팠지. 탈색은 한 개도 안 아팠어요. 머리가 내가 되게 튼튼하대. 나 두피 완전 멀쩡한데? 근데 그랬어. 그 다음에 이제 또 백금발을 하니까 아, 이게 좀 밑에가 색이 덜 빠져서 밑에를 했거든. 근데 완전 탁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와, 나는 금발은 진짜 안 되겠다. 그죠? 머리 이쁘죠? 금발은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지 이때. 아, 백장 느낌이야? <laughs> 봉주르.
이런 느낌, 그쵸? 잘 나왔죠? 근데 이렇게 하고 나서 나 이제 너무 힘들었어. 이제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아, 나 이제 진짜 빨리 그냥 색깔 나오든 말든 그냥 염색하고 집에 가고 싶다 하고 있었는데 한 번 더 하겠대. 그래가지고 머리를 하다가 이제 머리가 더 이상 못 버틴대. 그래서 머리를 감아야 되겠대. 그래서 머리를 감은 거야. 머리를 감고 나니까 색이 이 색깔보다 진해 보이더라고. 아, 레골라스 같다? <laughs> 그래, 약간 느낌이 있네. 그래서 머리 염색을 이제 하려고 해서 약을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내 눈을 막 이때가 5시간, 6시간 앉아있었어요. 6시간째 앉아있으니까 눈이 퀭해졌지. 눈이 너무 퀭해진 거야. 그 눈썹은 안 해줬어. 내가 해달라 하지 말았어. 왜냐면 백금발이면은 해야 되는데 파란색이라서 검은색 눈썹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. 너무 피곤한 눈이죠. 눈이 퀭해졌잖아. 여튼 그랬어. 그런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머리를 감고 나왔습니다. 머리 감고 나와서 이제 염색을 해본 거야. 테스트를. 여기다가는 보라색을 한 거고 여기다가는 파란 색깔. 테스트를 했을 때도 사진을 찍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려고 딱 마음이 들었지. 이거 블루가 나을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블루가 지금 이 머리색 이고 보라색이 이건데 약간 안 나오죠. 근데 너무 어두운 색이었어. 거의 약간 브라운 블루? 약간 여러 브라운 퍼플 느낌이라서 보라 색깔 느낌이 좀 덜했어요. 근데 빠질 때 약간 이쁘게 핑크색으로 빠진다고 하긴 했는데 약간 난 밝은 색깔 하고 싶어서 블루로 했어. 머리 금색으로 할 때 눈썹도 탈색해주세요 하면 같이 탈색해줘요. 그치? 빠지면 이쁠 것 같긴 하지. 그래서 다음번에는 아마 그 색으로 도전하지 않을까? 그래서 이제 파란색을 발랐어요. 근데 여태까지만 해도 색이 너무 진해서 최애아이 색깔이 나오는 거야. 그치? 나 최애아이 가발했었을 때 약간 그 색깔이 되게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, 이 색깔 괜찮겠는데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지. 그 다음에 이제 딱 탈색하고 나왔을 때 사진이다. 맞아, 이거 보고 조스바 같다 그랬어. <laughs> 맞아, 맞아. 이거 색깔이, 이거 이어캡 색깔이랑 이걸 해가지고 조스바 같은 색깔로 되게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. 원래 나한테 사파이어 블루를 해준다 그랬거든? 근데 내 머리 색깔이 약간 조스바 블루가 된 거야. <laughs> 맞아. 그죠? 그래가지고 머리 이렇게 염색했습니다. 완전 파랗지? 근데 완전 파랗고 이게 드라이 해준 거야, 거기서. 거기서 드라이 해주니까 약간 좀 전동돼 보이는데 지금은 내가 드라이를 하니까 이게 약간 부스스하게 됐어. 조스바 블루. 그죠? 이쁘죠? 여튼 이렇게 염색이 잘 됐다. 이렇게 돼가지고 8시간 걸렸어요. 총 8시간. 파마나 나 이런 미용실 갔을 때 파마하면 2시간 정도 걸리잖아. 난 그게 내가 한 거 중에 제일 긴 거였거든? 와, 8시간 앉아있으니까 애가 옛날에 혼자서 이제 그 탈색을 할 때는 10분에서 15분 정도만 해요, 약을. 금방 끝나니까 내 맘에 안 들면 바로 그냥 검정색 덮어버리고 막 그랬거든? 나 진짜 이 머리, 탈색모를 1년 이상 유지할 거예요. 진짜 너무 돈 아까워. 너무 돈 아깝고 너무 시간 아깝고 그 고통을 다시 겪고 싶지 않아. <laughs> 그래서 나는 이 머리로 이제 그 탈색모인 상태로 색깔 계속 바꿔가면서 한 1년간 있을 것 같아. 잉. <laughs> 외계인 변장 같다고? 아니, 투수들이 나보고 내가 탈색한 거 보여주니까 무슨 진짜 별의별 파란색 새 사진을 다 보낸 거야. 새인데 파란 색깔 깃털까지 애들 다 보냈어. 거기까지 내가 그런 애들, 왜냐면 귀여운 새들이 껴있었거든. 뱁새나 이런 애들 있잖아. 귀엽길래 내가 냅뒀다? 너 어떤 새끼가 나보고 메가마인드 같다는 거. <laughs> 나보고 메가마인드 같다는 거야. 진짜 개빡치는 거야. <laughs> 그래, 귀여운 애들 있는데 무슨 아이유 따라한 거 아니에요. 응, 맞아. 너잖아, 너. 알지? 그 블룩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. 죽을라고 진짜. 저 새끼가 블룩 저 새끼예요. 저 새끼가 블룩이에요. 진짜 웃겨 죽겠네 진짜. 뭘 메가마인드. 약간 귀여운 새 많던데? 파란색 새. 아이돌에서 그래, 약간 이런 색깔을 보여줬어 나한테. 이 새를 보여줬어. 근데 약간 이 새가 좀 귀엽게 생긴 거야. 그래서 뭐야? 이 정도 새면은 귀엽네? 라고 <laughs> 생각했지. 보자마자 생각났다. 웃겨 죽겠네. 약간 이거 야 나쁘지 않네. 귀여운 색깔이네 하고 귀여운 새네 하고 내가 좋아했거든. 근데 메가마인드 하자마자 이제 내 머리가 갑자기 꼴보기 싫어진 거야. <laughs> 입술에 뭐 검은색으로 칠해. 약간 좀 귀여운 것 같아 이 새는. 뱁새 닮았잖아.